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 비트맨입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이 오 분간 이 점 공이 퍼센트 하락, 네, 또다시 비트코인 오 분간 이 점 일구 퍼센트 상승, 이러한 소식들이 새벽간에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러한 소식이 나왔는데요. 시장 출혈이 계속되면서 비트코인은 만 육백 달러까지 떨어졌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이 만 천 달러 아래로 떨어진 반면 몇몇 알트코인은 두 자릿수 손실을 보임에 따라서 조정이 계속되고 있는데, 네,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폭보다 네, 적게 상승을 하고 더 큰 폭으로 하락하는 코인들이 지금 수두룩 빽빽합니다. 네, 작성 당시 비트코인은 칠 점 오삼 퍼센트 손실을 기록하고 있고 자산의 가치를 만 육백이십구 달러로 끌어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더리움은 현재 사 점 이구 퍼센트 손실로 네, 이십팔만 구 점, 아, 이백팔십구만, 아, 이, 아니죠. <laughs> 네, 이백팔십구 점 삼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고 하는데, 네, 한편 비트코인 캐시와 이오스는 각각 오 점 팔 퍼센트와 사 점 팔 퍼센트의 손실을 보이며 삼백구십구 점 사공 달러와 오 점 팔삼 달러의 가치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네, 모네로와 대시는 각각 구십 점 일삼 달러, 십오, 아, 백오십육 점 이육 달러에 거래되면서 약 오 퍼센트의 손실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체인링크는 삼 점 사공 달러로 마이너스 십사 점 삼삼 퍼센트를 기록해서 시가총액 기준 이십 위 내에서 가장 큰 손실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유혈 사태를 피한 몇 안 되는 프로젝트 중 하나는 렌이란 코인인데 현재 십사 점 일삼 퍼센트의 이득을 얻고 있고, 코모도 또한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칠 점 오팔 퍼센트의 상승을 했다고 하네요. 네, 렌이라는 네, 이 프로젝트 코인은 잘 모르겠습니다. 처음 들어봤네요. 네, 우간다의 중앙은행이 대중에게 암호화폐 위험성을 경고했다고 합니다. 네, 일 일 채피캡의 보도 내용인데, 우간다 중앙은행은 대중에게 암호화폐의 위험성에 대해 경고를 한다고 합니다. 네, 블록체인 회의를 환영한다고 해서 그 나라가 암호화폐에 폭넓게 개방되어 있는 것은 아니라면서 기사가 시작되고 있는데요. 네, 요웨리 무세베니 대통령이 올 칠월 아프리카 블록체인이 회의를 주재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네, 우간다 은행 네, 부총재는 위험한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 대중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네, 마사카시에서 열린 타운 홀 미팅에서 루이스 카스켄트 박사는 규제되지 않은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 경고를 했다고 하는데, 네, 온라인 암호화폐 사업은 현재 규제를 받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정부의 보호나 보험에 의지하지 않고 있어 상당한 저축 손실 위험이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는 중앙은행이 모든 금융서비스 회사와 기관의 종합적 감독을 갖고 있지 않으며 시중은행, 신용기관, 외환국, 송금 서비스 제공업체만 감독하고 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이 성명은 우간다인들이 요즘 암호화폐에 더 많이 노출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나온 것일 수 있다고 하는데, 지난해 오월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는 현지 비정부 기구와 양해 각서, 즉 엠오유를 공식 체결해서 현지 교육 개선에 관한 협력을 시작했다라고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하나의 블록에 포함된 육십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transaction이 스물다섯 건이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내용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난달 삼십 일 여러 건의 고액 비트코인 거래가 한 블록에 포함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주요 비트코인 거래 신고 전용 트위터 계정인 비트코인 블록 봇은 지난 삼십 일 오만 팔천 삼천, 아, 오십팔만 삼천백삼십구 블록에서 육십억 달러, 즉 한화로 약 육조 구천오십사억 원 상당의 비트코인 거래가 스물다섯 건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에이엠비 크립토 또한 이와 관련해 모든 거래가 더 크고 선형적인 거래를 형성했다고 보도를 했는데, 거래를 시작한 지갑 일은 비트코인 이만 사천삼백구십이 개를, 지갑 이에는 비트코인 삼백 개를 지갑 삼에 보냈다고 합니다. 네, 이 마지막 주소는 총 오천팔백 개의 비트코인을 받았고 스물다섯 개의 모든 거래에서 수신 지갑이었다고 합니다. 네, 월렛 이는 또한 비트코인 삼백 개를 지갑 삼에, 네, 그리고 비트코인 이만 사천구십이 개를 스물세 개의 transaction으로 네 번째 지갑으로 보냈다고 하는데, 네, 흥미롭게도 transaction 출력 스크립트에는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포함했다고 합니다. 네, 우리는 당신의 비트코인을 살 것입니다 라고 쓰여 있었다고 하는데, 글을 쓰는 시점에서 현재 지갑 삼은 사십사만 오백오 건의 transaction을 수행을 했고 총 오천구백오십구 개의 비트코인을 받았고 현재 육천사백사십오 개의 비트코인, 즉 한화로 팔백삼십오억 사천백칠십오만 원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이제 갤럭시 디지털 설립자의 암호화폐 긍정론자 마이크 노보그라츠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만에서 만 사천 달러 사이에 안정될 것이라고 예측한 바 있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네요.
네, 비트코인의 채굴 난이도가 사상 최고라고 합니다. 채굴 경쟁 불붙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하는데요. 네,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한 가운데 채굴 난이도가 역대 최고점을 경신했다고 합니다. 네, 지난달 삼십 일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 사이트인 블록체인닷컴에 따르게 되면 네, 이날 기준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는 칠 점 구공으로 역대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는데 오 일 전 칠 점 사공보다 크게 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채굴 난이도가 올라간다는 것은 투입되는 해시 파워의 양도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를 하게 되는데, 네, 미국 워싱턴 소재 채굴사인 엘리트 마이닝사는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동일한 해시 파워로는 비트코인을 채굴하기가 더 어려워진다는 것을 의미하며 난이도는 무엇을 채굴할지 결정하는 수단이자 시장 심리를 측정하는 중요한 도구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채굴 난이도가 높아지면 이전과 동일한 블록을 만들기 위해 더 많은 해시 레이트를 필요로 할 수 있는데, 여기에 더 많은 채굴자들이 채굴 경쟁에 뛰어들게 되면 전체 네트워크는 블록 채굴 권한을 가지기 위해 더 높은 해시 레이트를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네, 세븐틴 디그리즈 유통민 전략 책임 이사는 해시 레이트가 점차 커졌음에도 난이도가 동일하다면 네트워크 전체의 관점에서 블록체인 생성 권한을 얻는 속도, 즉 해시 값을 찾아내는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진다고 말을 했습니다. 네, 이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 십 분마다 네, 블록을 한 개 생성하는 권한을 준다는 비트코인의 전제는 변함이 없어야 하기 때문에 해시값을 찾아내는 난이도를 뜻하는 채굴 난이도는 증가하게 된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내년 오월 네, 이제 반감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반감기가 오면 채굴 보상이 반으로 줄어들어서 채굴자들 간 경쟁은 더욱 심화될 수 있는데요. 네, 암호화폐 뉴스 스팀잇 운영자인 문보이저는 채굴 난이도가 최고치를 찍는다는 것은 채굴자들 간의 경쟁이 심해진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비트코인 네트워크 보안성도 그만큼 강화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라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암호화폐에 관한 많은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지만 많은 소식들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러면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전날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한 천이백십만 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고, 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네, 사십만 원대가 이제 엊그제 같았는데 현재 이 점 사구 퍼센트 하락한 삼십삼만 오천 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리플 엑스알피도 오백 원대를 넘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요. 네, 이래서 리또속 소리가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 사백육십 원대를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데, 네, 이 외에도 많은 코인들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가격 하락이 정말 대상승장으로 가기 위한, 네, 이런 조그만한 추진력을 얻기 위한 구간이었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네, 리브라에 관한 소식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리브라 토큰 상장, 바이낸스와 페이스북과 논의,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네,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리브라 프로젝트와 관련해 페이스북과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네, 지난달 이십팔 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데스크는 경제 뉴스 사이트 파이낸스 매그네이츠가 네, 바이낸스의 진차오 네, 최고 경영자, 최고 전략 책임자 씨에스오와의 인터뷰를 인용해 바이낸스가 리브라 토큰의 상장 가능성에 대해 페이스북과 논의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네, 차오 씨에스오는 리브라는 초반에 프라이빗 블록체인 위에 구동될 것이라 외부 유동성이 필요하지 않을 수 있다면서 페이스북은 궁극적으로 증권 유통시장을 원활할 수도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네, 또한 코인데스크는 암호화폐 매체 크립토 포테이토의 보도를 인용해서 차오 씨에스오가 거래를 검증하는 허가형 노드로서 바이낸스, 바이낸스가 페이스북 리브라 블록체인을 지원할지도 모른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와 관련 페이스북은 백 개의 노드를 가지게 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는데 이미 비자, 우버, 이베이 등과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하네요. 네, 차오 씨에스오는 아직 최종 결정이 내려지진 않았다면서도 바이낸스는 이를 확실히 고려 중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네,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한 일주일 전인가요? 네, 이 주일 전쯤에 나왔던 기사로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페이스북의 리브라 프로젝트가 정식적으로 이제 출시가 됐을 때, 네, 이 리브라 코인을 첫 번째로 상장을 하는 이런 거래소는 막대한, 네, 부를 얻게 될 것이다. 막대한 돈을 얻을 수 있다. 즉 수수료를 어마어마하게 거둘 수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었는데, 네, 바이낸스가 이를 의식한 것인지 아니면은 네, 정말로 그냥 페이스북과 이렇게 네, 뭐 다른 그런 거 없이 이렇게 하는지, 근데 둘이 이렇게 협업이 이루어진다면 바이낸스에서 페이스북 리브라 코인을 상장을 하게 된다면 이는 바이낸스에도 좋고 페이스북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 진짜 바이낸스가 하는 이런 사업적인 일들, 그런 걸 보게 되면 참 배울 점이 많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리플 엑스알피에 관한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엑스알피가 대량 이체가 되었다고 하는데 일억 구천팔백만 달러의 규모라고 합니다. 네, 암호화폐 transaction 추적 사이트 웨일 얼렛에 따르게 되면 한국 사이트, 이, 한국 시, 사이트가 아니죠. 한국 시간 이일 새벽 한 시 오십이 분 리플 에스크로 지갑에서 리플 지갑으로 오억 엑스알피가 이체가 되었다고 합니다. 약 일억 구천팔백이십칠만 달러 규모라고 하네요. 네, 신한은행이 암호화폐 거래소 계좌 규제 검토한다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고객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어, 종합 대책 마련하고 선제적인 대응을 하기 위해서다라고 하는데요. 네, 은행권이 암호화폐 거래소의 벌집 계좌 운용에 관련해 규제의 강도를 높인다고 합니다. 뭔 놈의 규제만 이렇게 강도를 높이는지. 네, 일 일 금융업계에 따르게 되면 신한은행은 암호화폐 거래소 계좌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을 검토 중이며 가상화폐 거래소 계좌 거래 분석을 전담하는 직원을 배치해 모니터링도 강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최근 암호화폐 거래소 계좌를 이용한 금융사기가 급증함에 따라서 사기를 방조한다는 이미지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으로 풀이된다고 하는데요. 지난달 삼십 일 신한은행은 전기통신 금융사기 피해 근절 종합대책을 삼십 일 발표하고 보이스피싱과의 전면전에 나섰다고 합니다. 네, 먼저 신한은행은 금융사기거래 분석 및 모니터링 시스템 고도화를 총괄하는 에프디에스, 즉 이상금융거래 탐지 시스템 랩을 신설한다고 하는데, 네, 에프디에스 랩은 금융사기 거래를 분석하고 사기 패턴을 발굴해 모형화시키는 한편 이를 모니터링 시스템에 적용하는 임무를 지속적으로 수행한다고 합니다. 네, 신한은행 딥러닝은 네, 알고리즘을 적용한 에이아이 모니터링 시스템 구축에도 나선다고 하는데요. 네, 피해 거래 패턴들을 스스로 학습, 학습하면서 더 신속하고 정확하게 금융사기 거래를 모니터링하는 이 시스템을 빠르면 칠월 말 도입될 예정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네, 지난 이십사 일부터, 네, 지난 이십사 일부터 모바일 인터넷 뱅킹 이체 거래 시 입금 계좌가 보이스피싱 의심 계좌일 경우 거래 화면에 보이스피싱 피해 경고를 표시해서 고객의 주의를 네, 유도하고 있다고 하는데, 네, 신한은행 관계자는 종-, 정기 통신 금융 사기 피해 근절을 위한 통-, 종합 대책을 마련하고 선제적으로 추진하게 되었다. 앞으로도 고객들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활동을 지속적으로 시행하겠다라면서 네, 이렇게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신한은행과 관련된 거래소는 네, 바로 다 아시겠지만 코빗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거래소라고 할 수 있는 코빗이 계속해서 원화 입금을 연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암호화폐 거래소 코빗이 한 달여간 중단해온 네, 원, 원화 입금 재개 시점을 원래 칠월 일일 날 오픈한다고 했는데 또 연장했습니다. 네, 당초 코빗은 일 일 원화 입금 서비스를 재개할 예정이었으나 시스템 안정화를 이유로 네, 서비스 시점을 연장했는데, 네, 코빗은 현재 시스템 안정화 단계에서 다양한 테스트와 모니터링이 진행되고 있다면서 시스템 안정화가 최종 확인된 대로 원화 입금 개시 날짜를 다시 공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박상곤 코빗 대표는 공지를 통해 코빗은 일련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외부 컨설팅 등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고 신한은행 등 유관기관과 긴밀한 협조 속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라면서 이제 칠월 한 달간 거래 수수료를 완전 무료, 네, 제로를 한다고 하는데, 일단 입금을 재개를 해야 뭐 이렇게 코빗 이용자분들께서 네, 다시 이렇게 재개를 할 수가 있겠죠. 이 원화 입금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 지금 다른 거래소들과 그 시세 자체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좀 차이가 나고 있죠. 그 차이가 점점 가격이 상승할수록 계속해서 벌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네, 처음에는 코빗 측에서 그 이 거래에 네, 무슨 그 뭐였죠? 네, transaction에 문제가 있어서 네, 안 된다고 했다가 갑자기 말을 바꿔서 네, 이런 범죄를 막기 위해서, 보이스피싱을 막기 위해서 막았다라고 하루 만에 이렇게 기사가 새롭게 올라왔습니다. 네, 뭔가 이상하죠. 네, 과연 계속해서 입금이 연장되는 이유가 과연 시스템 안정화와 네, 이런 고객들의 보이스피싱, 네, 사기를 우려해서 그러는 걸까요? 아니면은 내부적인 문제가 있는 걸까요? 네, 개인적으로는 후자에 더욱더 이제 이런 힘이 실리는 게 아닌가 싶, 싶은데, 정말 이게 커뮤니티에 들어가면 코빗 한번 쳐보시면은 많은 네, 지금 아우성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하루빨리 코빗의 거래가 정상 거래로 이렇게 바뀌어지길 바라봅니다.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크립토 글로브에 따르게 되면 블록체인 기반 융자 플랫폼 글로벌 캡이 영국 금융행위 감독기관 에프씨에이의 글로벌 핀테크 규제 샌드박스를 졸업하고 완전히 규제된 플랫폼을 내놓는다고 합니다. 네, 글로벌 캡은 작년 에프씨에이 샌드박스에 참여, 세계 최초로 지분 토큰화를 추진한 바 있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또 다른 샌드박스 참여 기업인 증권형 토큰 발행 즉 에스티오 플랫폼 토큰 마켓이 오는 팔 일 자사 에스티오를 진행, 투자자분들에게 지분 토큰을 주당 삼십 파운드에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 토큰 마켓은 성공적인 자금 조달이 완료가 되게 되면 에프씨에이 샌드박스를 졸업, 기업들의 에스티오 자금 조달을 돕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딜로이트가 중국 기업 칠십삼 퍼센트는 전략 자산으로 블록체인을 도입한다라고 언급이 나왔습니다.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가 이십칠 일 발표된 딜로이트 이공일구 글로벌 블록체인 설문조사 보고서를 인용해서 중국 기업 칠십삼 퍼센트, 미국 기업 오십육 퍼센트가 블록체인을 오 대 우선순위로 뽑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전체 글로벌 응답, 응답자 중 오 대 우선순위의 분산 원장 기술을 선택한 비율은 오십삼 퍼센트로 이천십팔 년 대비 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네, 해당 보고서는 지난 이월, 삼월 이백 명의 중국 응답자를 포함한 십일 개국의 천삼백팔십육 명의 기업 대표들의 응답을 토대로 작성이 됐다고 하는데, 네, 폴신 딜로이트 아시아 태평양 블록체인 랩 리더는 이와 관련해 중국은 세계 어느 곳보다 전략적으로 블록체인을 구현할 것이며 많은 중국 프로젝트들의 경영진이 생산 도구가 아닌 전략 자산으로 블록체인을 도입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네요. 네, 중국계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 모어코인 산하 리서치 기관 모어코인 연구소가 암호화폐 보유자는 큰 폭의 상승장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네, 연구소는 이와 관련해 미국 정부가 추가적인 경기 부양책으로 달러를 풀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며, 네, 비트코인은 고변동성 자산으로서 부양 정책 기조 안에서 수혜를 입기 힘들다 이렇게 덧붙였는데, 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정말 네, 암호화폐의 큰 폭의 상승장을 기대하면 안 되는 걸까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네, 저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블록체인 전문 벤처 캐피탈 다나 캐피탈의 전임 상무이자 네, 블록체인 스타트업 네, 프리미티브의 공동 창업자인 더비 완이 방금 전 트위터를 통해서 상승장을 기다린 투자자들에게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빠져나가는 비트코인 등 대규모 자금 이체 데이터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는 오히려 장외거래 오티씨를 통해 매도하기 위한 예비 작업일 수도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비체인 재단이 이제 이천오백만 달러 상당의 buyback을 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블록체인 플랫폼 비체인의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비영리 단체인 비체인 재단은 이천오백만 달러, 즉 한화로 약 이백구십억 원의 buyback을 실시할 것으로 발표했다고 이제 디크립토가 보도를 했는데요.
네, 보도에 따르게 되면 이전에 루이비통 차이나에서 일했던 비체인의 창업자인 써니 루는 트위터에서 비디오 채팅 중에 이 소식을 전했다고 합니다. 네, 비체인은 이더리움 기반 토큰에서 암호화폐 자체가 되는 토큰, 즉 비체인 mainnet의 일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buyback을 실시할 것으로 말을 했는데, 이것은 최근에 좀 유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바로 지난주에 트론 역시 자신의 자체 통화인 트론을 이천만 달러가량 buyback을 실시한다고 밝혔었죠. 네, 그러면서 이더리움으로부터의 독립을 기념했었습니다. 네, 바이낸스 또한 정기적으로 구매 이익을 얻은 후 동일한 양의 바이낸스 코인을 소각하면서 지난 십이월 동안 긍정적인 가격 성과에 기여를 했는데, 네, 비체인의 경우 코인은 추가 개발을 통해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 생태계로 다시 연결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러면서 공급을 줄임으로써 남는 것의 가치를 높인다는 것인데요. 네, 전통적으로 기업의 주식에 쓰이는 기술이지만 블록체인 사업은 가격 안정성을 돕는 방법으로 자입에 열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게 되면 두바이 상공회의소가 지난 일 일 블록체인 기반 무역 솔루션 도입을 장려하기 위해 공동 이니셔티브를 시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를 위해 디씨씨아이는 네, 국제상공회의소와 싱가포르 소재 블록, 블록체인 스타트업 펄린과 양해각서, 즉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하는데, 네, 이를 통해서 디씨씨아이는 중동과 아프리카 현지 공급망의 투명성을 높여서 무역 프로세스를 개선할 계획이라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코인마켓캡에서 가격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XRP 기준 사백육십육 점 오구 원입니다. 에프 오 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백육십육 점 오육 원, 네, 아주 소폭 네, 상승을 했는데, 이러한 암호화폐 가격 소폭 상승 및 지금 하락이 정말 대상승장으로 가는 에너지 충전 구간이 되어서 네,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불장으로의 견인을 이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네, 이제 화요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